네, 안녕하세요, 소프트입니다.
자, 자자.
네, 안녕하세요, 소프트입니다. 네.
인사하자, 인사.
빨리 자. 자다가 일어나.
자고. 오케이, 자고.
아니, 자다가
네, 안녕하세요, 소프트입니다. 오늘은 음, 또 능력자를 해보겠습니다. 개,
어.
선, 선풍기.
하얀, 안 돼! 앞 바람이 강하지만 시원해.
<laughs>
<laughs>
어때, 시원하지?
시작인가?
너의 능력은 뭐지? 너의 능력은
시작?
야, 선,
뭔가?
나?
어.
아.
나 선풍기. 빰.
아, 그렇구나.
시작?
잠깐, 하얀 개의 능력은 뭔가?
맞아, 물 튀어?
아니, 뭔가 말해봐봐.
맞아, 물 튀어?
아니, 말해봐봐.
맞아, 물 튀어?
말해봐봐. 야, 잠만.
아, 네, 보여주지. 자, 이런 거다.
오! 살려줘! 형. 너, 너! 아!
오, 이거구나.
어, 물, 물락법.
응, 이런 거. 별로 안 아프지?
야, 선풍기! 선풍기!
왜
왜 선풍기?
재생을 해줬어?
어, 야, 잠깐만. 나 시끄러울 수도 있다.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조용한데.
어.
<laughs> 시작한디.
소프트 팀 했자. 소프트 팀 했자.
그래, 그래, 그래.
올라와, 올라와.
그래, 그래, 그래.
기지 만들다.
야, 이거 어떻게, 야, 나 나무가 없다.
기지, 기지.
나무가 없다.
저기 상자에 있다.
아, 그래? 잠깐.
엄청 많다. 내가 많이 했다. 남이, 남이.
나미를 껐대. 오나미 좋아하나?
아, 실망했다. <laughs> 김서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.
그니까, 김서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 기주, 기주, 기주 덕담.
주기, 주기.
아니, 주기.
나미. <laughs> 어, 듣고 있나? 어,
어머나.
어머나. 이러지 마세요.
큰일 났어, 우리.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.
안 돼!
안 돼요. 죽을래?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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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도와줄까? 도와줄게! 몰락법 시전! 아야, 뭐야.
미안해.
배신인가?
아이, 진짜 모르고 때렸다.
죽여. 내가 죽일게. 쟤 활쏴. 안 돼요. 왜 이래요? 이러지 마세요.
어,
나 쏘면 죽일 거야.
알았어. 나 활 회수하러 가야지.
선풍기! 선풍기!
나는 활 회수하러. 화, 아, 화살.
활.
화살, 화살.
내가 활을 해.
어딨어, 걔?
하얀 게 저기, 늪지대.
아, 진짜 멀리 갔네.
내가 선풍기로 날렸어.
지금 렉이 별로 안 걸리는 거는 하얀 개가 지금 이거 서버를 열어서 렉이 별로 안 걸리는 거예요.
뭐야?
뭐지?
하얀 게 렉 걸렸다.
하얀 게 렉 걸.
하얀 게 왜 이래?
우와! 아, 니였구나.
우와, 뭐야? 쟤,
야, 쟤 스마트 무빙 있나?
어.
아, 나 없는데.
야, 활 쏴, 활. 활 쏴.
아니다. 지금 쓰면 안 돼. 화살이 없어지거든, 지금. 무한이 아니라서.
아, 안 좋네. 능력이 뭐야?
어, 오나미를 예쁘게 해주는 능력이야.
오나미를 예쁘게 해줄 순 없다. 절대로.
<laughs>
스마트 무빙 끄라고 말해.
키모키. 야, 스마트 무빙 꺼라.
활 쏴, 활 쏴.
어디 있는데?
물 있을 땐 활 쏴라. 여기 물 속에.
따세!
오케이. Nice.
안 돼, 안 돼.
Nice.
스마트 무빙 끄고 있는데 때리기냐?
그래, 야.
아, 뜨거. 핫 뜨거, 핫 뜨거, 핫 뜨거.
넌 뜨거운 남자가 맞았어. 야, 나 칼이 없다.
<laughs> 미친.
<laughs> 근데 나는,
스마트 무빙 하고, 아니, 스마트 무빙 끄고 있는데 때리면, 씨.
어, 닭을 죽임! 아야, 야, 누가 때렸다.
아, 잠깐만. 야, 이거 엄청 아프다, 활.
그래? 나 힘 파이브라서 그래. 아, 힘 뽀, 뽀, 힘 뽀.
나 별로 안 아프던데.
나 아픈데? 나 피 네 칸 남았는데?
아, 쟤 빨리 잡고 싶다.
난 엔더 그래? 어? 소프트 어디 갔지?
엔더고래는 이제 죽게 돼 있어.
아, 하지 마라, 하얀 게.
오! 불알.
<laughs>
<laughs> 아니, 왜? 불활. 뭐, 뭐, 뭐!
야, 나, 야, 나 물락보 존나 잘함.
나한테 덤비겠다는 거가.
야, 하지 마라, 하얀 게 니는 죽었다, 얘가.
아, 하얀 게.
어, 재미없음.
아, 뭐야.
오야, 맞춤.
관통이, 관통인가?
아니다.
오!
무빙!
요리조리, 요리조리, 요리조리.
아, 아, 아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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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요리조리 실패.
오, 오, 오.
이 자식이 남자답게 싸워라.
나는 여자다.
아, 미친.
아, 하지마.
여자라고. 야, 렉 걸린다.
이랑 창엽이랑.
그만 꺼야 함.
아!
아, 씨.
하핫.
아, 아깝다. 이길 수 있었는데, 아.
야, 니 물은 어디서 났냐?
나 물? 그 양동이 만들었어.
아, 그래? 야, 니, 어,
야, 스탑하고 다시 하자. 재밌다는 헤헤.
브이에이. 아.
게임 모드 수샘. 아, 하지마, 하지마.
어? 기주 엄마다.
왜?
기주 엄마. <laughs>
아.
씻으라. 아, 하지마라. 아프다.
우리 친구?
슉, 슉, 슉. Mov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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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넌 무빙이 통하지 않지.
그, 그 능력 좋다.
끝났다. 자, 빨리 스타트, 스타트는 내 모른다. 철자.
내가 할게.
너는 무슨 스타트도 몰라, 너는?
<laughs>
야, 나 티피 좀 빨리.
온나, 니가.
아, 진짜.
알겠어, 티피 시켜줄게.
가깝다. 엄청 가까운데? 츠쿠요미 좋아. 츠쿠요미 좋아. 아닌데? 츠쿠요미 별론데?
어, <laughs> 잘못, 잘못 티피했다.
츠쿠요미 별... <gasps> 바셜루무 쿠마 좋아. <laughs>
브이 이거는 별로 좋지 않은 능력이니까 버립시다.
됐.
잠깐만.
No.
니들 나 때리면 아플걸. 니들 때리면 아플걸.
오, 나 좋은데? 야,
달걀 던지기.
야,
너의 불알! 너의 불알!
달걀, 달걀 던지기. 달걀 던지기.
너의, 너의 불알!
닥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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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!
잠깐만.
아, 나 죽는다 하지 마라. 죽으면 이거 날라간다.
몇 칸 달아? 한 대 때리니까.
어, 몰라. 한 다섯 칸?
다섯 칸. 두 대 때리면 뒤지겠네.
여섯. 하지 마.
<laughs> 두 대 때리고.
시작.
때려주지. 안 돼, 내 금!
금은 왜?
금을 버렸다.
영상 찍고 있나?
어, 나 찍고 있어.
어, 렉 안 걸린다. 내가, 내가 서버 여니까.
그래.
어, 훨씬 낫다.
아! 망했다. 크래프팅 박스가 안 열리진다. 아, 나갔다 들어와야 된다. 아니, 렉.
우린 렉 안 걸린다.
나도.
아, 내가 렉 걸린다.
야, 나한테 줄래?
난 좋다.
어, 뭐야? 여긴 어디?
어.
난 누구?
넌 거지?
넌 거지, 난 재벌.
뭐?
재벌.
아, 밀치기검 떴어. 미친.
예.
아, 안 좋은데 별로.
예, 강타 파이브 뜸.
우와, 축하.
미쳤나.
<laughs>
화염투 뜸.
화염투 괜찮은데.
오야, 좋다. 화염투 꺼지셈.
어, 뭐야. 오, 날카로운 쓰리라.
아, 폭발로부터의 보호잼.
괜찮은데?
아, 진짜 친수성잼.
계속?
야, 거미 잡으러 가자.
오, 이건 좋다. 야, 니 살충 걸렸지?
어.
<laughs> 거미 잡으러 가자.
<laughs>
나는 살충검으로 이기겠다.
뭉치기.
내도 고래 잡아라. 거미 잡으려면.
좋아.
아, 갑바 인챈트 왜 이렇게 안 좋지, 운이?
금괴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. 니라서. 아야!
니라서.
어야, 터진다니.
아, 어, 나 쿠마다.
아, 하지 마라.
어쩐다, 이거 소리.
재밌지?
어. 난 이거다.
아, 어, 체인지가.
이거다. 아니, 봐봐. 내가 여기 있잖아.
아, 끌고 오는 거?
아니, 너, 내한테 텔포하는 거.
아,
아, 아.
아, 니, 니 미나토지?
보자, 잠만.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
<laughs> 미나토 그 쓰레기인데.
나도 브이에이 노 쳤는데 이거 미나토 나왔더라.
어, 미나토 쓸만, 근데 나, 나는 재밌어서 좋은데. 근데 그거 뒤치에서 빨리 공격하면 좋다.
오야!
아,
알고 실수.
니 쇼크웨이브제.
아니? 어, 스트라이커는 뭔데?
스트라이커 아이가?
야, 시작하자.
스트라이커 맞네, 딱 봐도. 내가 이거 써봤는데.
스트라이커가 뭔데?
충격파 쓰고 막 그러는 거. 쇼크웨이브 막.
나는 쿠마라서 니들 절대 날, 날 못 이겨.
아, 이길 수 있다. 별로 안 아프더라.
아, 쿠마 그거 칼로 때리면 아플걸. 나 때려봐.
보자. 반칸 다는데.
어, 진짜?
어. 이렇게 하면 안 달고, 피가 안
어, 야, 잠깐만.
안 돼!
단다.
잠깐만.
안 돼! 엄마가 화면을 닦고 있다.
어?
어? 야, 올라가자.
안 돼! 안 돼! 키보드도 닦는다! <laughs> 키보드를
<laughs>
하얀 개 팀하자.
망했다.
하얀 개 팀하자.
하얀 개 팀하자.
그래. 먼저 말한 엔더고래를.
아직 시작 아니니까 바, 아직 공격하면 안 된다.
네.
야, 아직 공격하면 안 돼. 야, 공격하면 안 된다고. 누가
아, 미안.
엔더고래 배신, 배신하면 죽는다.
때렸는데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티피 해라.
뭐, 알았다. 티피, 티피.
티피, 네, 네, 해줄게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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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.
야, 우리 셋이 팀하자.
어?
응?
<laughs> 우리 셋이 팀하자.
그래. 좋은 생각이다. 빨리 티피. 야, 어.
티피 이제.
야, 우리 셋이 팀하자.
아, 밖에 하지 마.
아, 잠깐만.
<laughs>
오!
제로.
오, 물락법. 오, 물락법.
나도 반칸, 반칸 남기고 죽어, 아, 죽을 뻔했다.
하지 말라고, 박기훈.
지금부터 시작이지.
어, 시작. 우와, 나 잠만. 아싸. 야, 잠만, 내, 야, 아이템 세이브 뭐냐고?
아, 안 돼!
아, 아이템 세이브 돼야지. 잠만 기다려봐. 저거 좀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야, 이- 내 아이템 놔둘게 먹어라.
잠만. 나, 나 공격하지 마리.
야, 내 아이템 먹지 마라.
안 먹었다.
어.
잘했다.
티메차, 티메차, 티메차.
그래, 그래, 그래. 야, 내가, 내가 칠게, 내가 칠게. 아, 느려 터져가지고, 진짜.
Game rule. Keep inven.
쿠마가 얼마나 좋은지 보여주지.
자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
바솔로모 쿠마, 쿠마,
어, 맞다. 아, fast 말고, true.
아.
쿠마, 바솔로, 바솔로모 쿠마,
True.
됐다.
그래, 됐다.
쿠마,
시작.
바솔로모 쿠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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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솔로모 쿠마, 쿠마 짱데스.
아, 뭐임, 그거는.
우.
<laughs>
우. 무시무시한 눈덩이가 온다.
쿠마 짱데스네.
잘 가?
껐으니까 비켜! 아니야, 나, 나 사겠다는 의지로 안 꺾였어.
없었나?
꺾였다.
어, 꺾였나?
<laughs>
안 꺾였다.
아, 꺾였는데?
꺾였다.
꺾였나?
꺾였다.
왜?
어.
내가 때려서 때리고 니 죽었다, 얘가.
나 능력 쓰고 했는데.
아,
쿠마 짱데스네.
관전됐으네.
니 어딨어?
나 여기.
아, 있구나.
너의 거기가 보여.
이렇게인가?
네. 우와!
쿠마 짱데스네.
나이스 밀어줬다.
아프지? 아프지?
아니?
아플 텐데.
별로 안 아프다. 아프진 않다.
그거 아픈데?
<laughs>
<laughs> 아프지, 아프지. 그거 엄청 아플 텐데.
하얀 게 어딨어?
나 관전하러 간다.
티피, 티피, 티피.
뒤를 보시라.
뒤를 보시라.
아!
뒤를 보시라. 뒤를, 뒤를, 뒤를 봐라. 뒤를 봐라고.
야, 나 렉이 걸린다. 와, 렉 걸린다, 야.
뒤를 봐라고. 내가 우승했, 살았는데.
마지막으로 죽기! 아, 까비. <laughs> 자, 스타트 한다.
야, 이제 나, 나 이제 집에 가야 된다.
어?
어?
나 이제 집에 가야 된다.
컴퓨터 그 하면서 해라.
미쳤나.
하면서.
아! 야! 우리 동생이, 야, 서버 닫음!
안 돼!
우리 동생이 서버 닫음!
아!
우리 동생이 서버 닫음. 우와.
네 동생한테 컴퓨터 주지 마라.
와.
네 동생한테 컴퓨터 주지 마라.
우와. 우리 동생이 갑자기 서버를 닫네. 와.
혼내라, 야, 그냥.
와. 영상 공유해가지고.
다시 킨다, 서버. 우와.
네.
우와, 서버를 어떻게 그 틈에.
이상 소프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